저 미친놈이라 그래, 미친놈.
똑같이 하네.
아!
I believe I can fly.
안녕하세요, 성진씨.
오빠 이 새끼 너무 생긴 게 존나 둘리 닮지 않았어?
저희 그쪽은 애나벨이거든요?
아니 그쪽보단 제가 나아요.
아니요, 제가 더 낫죠.
와 미친놈이네.
야, 건방지게 일어나, 이 새끼야. 오빠가 올 일어나 있는데 너 뭐하는 거야?
존나게 어린 새끼가.
한 대 맞아, 이 개새끼야.
저 씨발.
<laughs>
어? 뭐야 뭐야 여기서 맞짱 까나봐. 야 펀치 펀치. 야 회피는 야 뒤졌다. 새끼들 일로 일로 와.
개새
야 이 새끼 뭐야 뭐야 너 뭐야 뭐야 이 새끼.
개새. 야, 이 미친 새끼야.
잡아.
원투 새끼야, 원투. 원투 펀치. 원투 펀치 새끼야.
야 가자 오토바이 가자잉.
야, 가자잉. 와우!
오.
우호호! 우리의 무성을 보...
야 앞바퀴 들어 앞바퀴 들어 앞바퀴 들어 앞바퀴 들어 앞바퀴 들어.
앞바퀴 들어. 우리의 무성을 보여주자.
쫓아가 쫓아가.
아사! 아!
야 형이 가서 잡을게.
알았어, 빨리 가.
누워있어 누워있어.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야 간다.
같이 가! 야!
어.
저 새끼가 나 안 태우고 갔으니까 저 미친 새끼야, 저거.
나? 왜 나한테 그래?
너 나 안 태우고 갔잖아.
원래 쓸모없는 인간은 버리는 거 아니야?
진짜 미친놈이네. 좋았어요, 빵빵. 임무 성공.
퍼펙트 위스키잔 하나 먹어야겠다. 현실에서는 술을 먹지만 여기서는 내가 술꾼이지.
염병하고 있네.
나 그냥 맞짱 가게.
안전하고 신속하게 모셔드리겠습니다.
야, 좀 천천히 운전해야지, 임마.
천천히 운전하라고?
당연한 거 아니야, 세단인데? 잘 가.
야!
완전 멋을 모르는 놈이구만. 야, 나, 야, 물에 빠진다, 물에 빠진다.
잘가. 야!
<laughs> 아니, 계곡물에 빠졌어, 내 차.
어, 바로 뒤까지 쫓아왔어. 바로 뒤까지, 뒤까지, 뒤까지.
야! 야, 전복.
<laughs> 어.
야, 미친놈 이렇게 팀킬해.
<laughs> 오케이, 다 죽여버리자.
오케이, 뒤졌다. 상놈의 새끼. 야, 야, 잠깐, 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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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기.
No! God, please, no! No!
어. 너무 많은데, 주위에 저기? 야, 또 헬기, 또 헬기.
헬기, 헬기, 헬기. 아! 아, 헬기 또 온다, 헬기 또 온다.
야, 헬기, 헬기, 헬기 조져, 헬기. 헬기 컷.
저 뭐야. <laughs> 무법자래, 무법자. 와, 또,
뭐, 펜타킬이라고?
<laughs> 야, 너 무법자다, 무법자.
야,
어, 뭐야.
야, 씨발놈아!
<laughs> 야, 쏘리.
이 새끼 미친 새끼네.
<laughs> 어, 야, 운전자 부셨다. 운전자, 운전자 죽여버렸다. 운전자. 운전자 죽여버렸어, 내가.
초원. 오! 오, 여기가 초원이다. 오!
<laughs> 뭐 하는 거야! 우와! 우와, 세상에. 야, 운전 잘한다, 운전 잘한다.
오!
와! 간다!
오!
와! 와! 아, 성공하셨습니다.
오케이, good.